안녕하세요. 헨네고 딸기입니다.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부네요. 미세먼지는 하나도 없고 깔끔한데 바람이 좀 많이 부네요. 저 앞에 산에 나무도 엄청 선명하게 보이고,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분갈이토를 알려드릴게요. 댓글에 분갈이토를 어떤 종류를 사용하는지 알려달라고 하셔서, 얘는 피오라예요. 얘는 자구가 진짜 많이 자랐어요. 보면은 자구를 떼어서 키워도 되거든요. 이 정도 자라면은 엄청 많이 자랐어요. 이제 한 2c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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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cm 될 것 같아요. 엄청 크죠? 요 아래쪽에도 조그만 자구가 하나 나왔었는데 제가 원입장을 떼다가 같이 떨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지금은 자구가 4개만 이렇게 있답니다. 얘도 지금 눌려가 있거든요, 원입장에. 그래서 이 원입장 떼려고 생각하다가 또 떨어질까봐 그냥 두고 있거든요. 지금 입장에 깔려가 있어요. 이렇게. 그냥 두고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이쪽 아이도 떨어질라 하다가 지금 붙어 있거든요. 그래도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끝입장도 물이 예쁘게 돌고 있죠. 얘는 원종 에보니 반대쪽에 피멍이 들어가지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피멍이 들었죠? 이렇게. 이쪽에는 안 들었어요. 이제 입장이 많이 돌아왔으니까 얼굴이 이제는 이렇게 돌려놔야 되겠어요. 이거 저번에 얼굴이 삐뚤어져 가지고 한동안 계속 이렇게 돌려놨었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피멍이 들었네요.
이제 돌려놨어요. 얘는 연꽃마리아. 잘 자라고 있답니다. 뿌리가 내려서. 얘는 엄청 많이 자랐죠? 백봉. 적심한 백봉. 얘는 완전 모두처럼 얼굴이 완전 커졌어요. 이쪽에 반대쪽에. 한 이틀에 한 번 이렇게 돌려주거든요. 얘네가 앞뒤로 이렇게 잎장이 붙어 있어가지고 이틀에 한 번씩 아니면 매일 이렇게 돌려주고 있어요. 하루는 이쪽으로, 하루는 이쪽으로. 얘는 홍매화, 얘도 많이 자랐어요. 얘는 파랑새, 아직 잎장은 소식이 없네요. 뿌리만 보이고, 여기 뿌리에 보이시죠? 뿌리만 보이고 소식은 없어요. 실복수도 물을 조금 더 많이 줬거든요. 그랬더니 잎장이 짱짱해졌어요. 꽃대는 점점 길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얘는 좀 더 크면은 잎장을 하나하나 떼어서 이 꽂이에 할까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위에서 보이시나요? 와, 러블리로즈 많이 자랐네요. 어제 비가 막 일로 안으로 막 들이쳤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빗물 먹는 게 더 성장이 빠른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 자랐네요. 그래도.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분갈이토 알려드릴게요. 여기는 아들 방이에요. 여기 얘네는 저번에 엑스플랜트에서 시켜서 이렇게 큰 포대로 시켰어요. 큰 포대로 시켰는데, 얘는 미립 휴가토예요. 미립 휴가토. 이거 없으신 분들은 대신으로 마사토나 아니면 소리 휴가토, 펄라이트 대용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저는 이게 있어서 그냥 사용하거든요. 얘는 미립 휴가토예요. 소립보다 더 가는 미립이에요. 얘를 한 10% 썼고, 그리고 얘는 제가 오랫동안 사용하는 이렇게 보면은 선인장 다육식물 야생화 전문 용토거든요. 저번에도 소개시켜 드렸죠. 여기가 지금 얘가 아이고 봉지가 구멍이 났어요. 네, 봉지 보면은 이렇게 생긴 포장지예요. 얘가 봉지가 구멍이 나가지고 저는 이렇게 큰 봉지 사왔거든요. 큰 봉지 사왔는데 분갈이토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큰 봉지 사도 괜찮은데 얘는 사이즈가 지금 얘가 봉지가 구멍이 나가지고 12kg? 12kg 맞나? 네, 맞네요. 12kg예요. 12kg. 이렇게 얘를 이렇게 한 80% 사용하고, 그리고 배양토를 섞으면 되거든요. 얘 저번에 사가와서 다 사용했어요. 이거 얘는 얘도 같이 시켰었거든요. 시켰는데 얘는 다 사용하고 없어요. 그리고 없어서 집에 있는 아이 그냥 얘는 그냥 분갈이토거든요. 관엽식물에 사용하는 혼합토, 이거 사용해도 괜찮아요. 배양토 대신 얘를 사용해도 된답니다. 얘도 한 10%, 미리 휴가토 10%, 그리고 얘를 한 80% 사용하거든요. 이렇게 흙 사용하는 거는 정답이 없어요. 본인이 사용하고 싶은 대로. 물 관리가 좀 힘드신 분들은 마사토나 펄라이트, 휴가토를 좀 더 많이 사용하면 되거든요. 저는 마사토랑 휴가토는 많이 사용을 안 해요. 물 주면은 다육이가 흡수를 할 시간을 줘야 되는데 마사토나 막 휴가토 너무 많이 섞으면은 배수가 너무 막 빨라서 다육이가 물 흡수를 제대로 못 하거든요. 제대로 못하고 아래로 다 흘러버려서 이렇게 저는 이렇게 흙을 사용한답니다. 이 다육식물 전문용토 재료를 많이 사용해요. 저는 100% 재료 사용할 때도 있거든요. 다육이가 물을 좋아하는 다육이는 100% 재료 사용할 때도 있어요.
용월 같은 경우가 그렇거든요. 용월은 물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clears throat> 마사토랑 그런 거는 하나도 안 섞고, 휴가토랑 하나도 안 섞고 그냥 100% 다육식물 전문 용토 얘로 사용한답니다. 이 흙이 괜찮아요. 뭐 여러가지 다 섞여 있어서, 혼합이 되어 있어서 참숯도 섞여 있고, 뭐 여러가지 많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물 관리하기가 좀 힘드신 분들은 마사토 대신 가벼운 휴가토나 펄라이트 걔네를 많이 사용하면 됩니다. <clears throat> 분갈이토 사용은 이게 정답이 없어요. 본인이 알아서 뭐 어떻게 사용을 해야지. 누가 뭐 어떻게 마사토를 많이 섞어라 한다고 따라 했다가는 다육이 키우는데 낭패를 볼 수 있어요. 저번에 저처럼. 제가 저번에 이웃님들이 마사토를 많이 사용해서 그래서 저도 한번 용월하고 연봉을 그렇게 키워봤었거든요. 제가 키우던 묵은둥이에요. 저희 집에서 제일 묵은둥 아이들 연봉하고 용월을 그렇게 마사토를 살짝 섞어서 분갈이를 했었는데 계속 하엽이 지는 거예요. 그러고부터 마사토를 조금 사용하고부터 물을 줘도 다육이가 흡수를 못하고 잎장이 자꾸 마르면서 아래 잎장이 자꾸 하엽이 지는 거야. 누렇게. 물을 줘도 줘도 얘가 다육이가 흡수를 못하고 계속 하엽이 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문제 있구나 하면서 그래서 그거 분갈이를 다시 했거든요. 예, 그래서 마사토는 하나도 사용을 안 했어요. 더군다나 용월은 물을 좋아하는 데다가 마사토를 섞었더니 더 그런 것 같아요. 예, 더 제대로 못 자라고 하엽이 많이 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육이마다 다 다르거든요. 물을 좋아하는 다육이랑 물을 싫어하는 다육이랑 또 이렇게 분갈이 토를 사용하는 게 좀 조금씩 달라요. 물을 좋아하는 다육이는 용어 같은 아이들은 물을 굉장히 좋아하죠. 그러면은 저는 이거 휴가토를 하나도 안 썼고 그냥 100% 제 야생화 전문 용토, 다육식물 전문 용토 얘로 100% 사용하거든요. 물을 좋아하는 다육이한테만. 그리고 물을 좀 싫어하는 다육, 물을 싫어하는 다육은 저기 뭐지? 아이시그린이 물을 싫어하거든요. 아이시그린 같은 아이들은 물을 싫어하는 다육이는 좀 휴가토를 좀 섞어서 이렇게 이 정도 흙에다가 사용을 한답니다. 휴가토를 10%나 20% 이렇게.
이렇게 다육이를 키우면서 본인이 터덕을 흙 사용하는 거 본인이 터득을 해야지, 누가 뭐 어떻게 하라 그런다고 따라 했다가는 다육이 키우는데 낭패를 볼 수 있어요. 다육이를 오래 키우다 보면은 이게 노하우가 생기거든요. 다육이가 이상하다 싶으면은 바로 뽑아서 확인을 해봐야 돼요. 그냥 계속 뒀다가는 다육이가 죽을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분갈이토를 알려드렸답니다. 저게 창문에 잠깐 <clears throat> 여기는 저희 아들 방이거든요. 아들 방에 창문에 올려놓은 아이들 잠깐 보여드릴게요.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안 되겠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문이 다 끼버리네요. 잠시만요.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요. 여기는 아들 방 창틀이에요. 창틀에다가 이렇게 몇 아이 올려놨답니다. 얘는 다이소 가니까 유리 화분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데려와서 진주 목걸이랑, 얘는 포토시나예요. 포토시나. 얘도 뿌리가 내렸어요. 저번에 웃자란 아이를 적심해서 여기다가 꽂아놨는데 뿌리가 내렸어요. 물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거든요. 얘는 진주 목걸이 뿌리가 다 내렸죠. 이렇게 그냥 배양토에다가 해서 꽂아놨어요. 얘는 수연이에요. 수연. 수연 다 적심해서 이렇게 뒀던데 잎장이 많이 나왔어요. 따글따글하게 엄청 많이 나왔죠. 수연. 옆에는 위에 적심한 아이들 이렇게 꽂아놨거든요. 이렇게 잎장이 얼굴이 조그맣게 이렇게 변하면서 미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 아이를 다 적심해서 뒀는데 이렇게 자구가 나왔죠. 얘도 적심하고 위에다가 순간 접착제를 발랐거든요. 목대가 마를까봐 살짝 발라줬어요. <clears throat> 얘는 버클리인가? 적심한 버클리거든요. 저번에 목대가 좀 길어서 적심을 했더니 뿌리가 내렸어요. 얘는 꽃대가 이렇게 올라가네요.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얘는 레몬 and 라임. 얘도 적심을 했거든요. 이렇게 양쪽으로 두 뿌리인가? 네, 두 뿌리인 것 같아요. 적심을 했더니 얘도 자구가 많이 나왔죠. 레몬 and 라임입니다. 얘가 위에 붙어있던 아이인가 봐요. 얘도 뿌리가 나왔네요. 실뿌리가 나왔어요. 얘는 홍매화. 얘도 볼품이 없어서 적심을 했거든요. 적심을 했는데 이렇게 얘도 뿌리가 내려서 적응을 잘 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얘는 뭐지? 프릴인가? 프릴? 네, 얘도 적심을 했어요. 적심을 목대가 너무 길어서 적심을 했거든요. 얘도 뿌리가 내려서 잘 자라고 있어요. 저 밖에 창틀에 연봉, 페트병에다가 합식한 연봉이에요. 피멍이 들었네요. 가운데. 아래 잎장은 색깔이 저렇게 변했네요. 무슨 색이라 그러지? 표현하기가 좀 그렇네요. 얘는 잇꽂이 아이들. 얘는 핑크로즈. 그리고 얘는 집시예요. 집시. 얘네도 잇꽂이가 다 나왔죠? 집시. 여기는 프리티. 프리티랑 백모단 잇꽂이. 이렇게. 얘는 <clears throat> 오팔리나예요. 오팔리나. 그냥 이렇게 밖에 나갈 자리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뒀더니 애가 이상해지고 있어요. 네. 이렇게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어서 좀 그렇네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